어, 이번 학기 마지막 도상은 어, 우리 교재 이백팔십칠 페이지에 있는 설산동자의 구법이 되었습니다. 어, 뭐 먼저 넘겨서 보시면 저 의성 고운사에 있는 벽화입니다. 여러분 교재에 아마 이 책을 쓰신 우리 저자 선생님께서도 어, 직접 현장에 가서 적절한 도상을 찾아서 어, 촬영을 하고 음, 이렇게 이제 도판으로 제시해 줬죠. 우리가 성문을 읽어보면 알 수 있습니다만은, 음, 여러분들 모든 책을 보실 때 사실은 머릿말을 꼭 한번 읽어봐야 됩니다. 그래야 이 책을 어떤 의도로, 어, 어떤 인연으로 어, 쓰게 되었는지가 대부분 저자들이 머릿말에다 밝혀놓기 때문에, 음, 우리가 위법망구라고 정말 법을 구하기 위해서 내 몸을 잇는, 우리가 법을 구한다라고 하는 것은 절대 가치가 무엇이냐라고 하는 것인데, 우리가 현실 속에서 어떤 형식으로 어떤 인연으로 어떤 업을 하고 살더라도 음, 내가 가야 할 마지막의 모습, 내가 찾아야 할 마지막의 의미는 무엇인지 요거를 한번 생각해 보기가 좋은 소재가 이 설산동자의 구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자, 이 설산동자의 구법을 소재로 삼은 벽화는 우리나라 사찰 벽화에서는 아주 자주 드러납니다. 좀 웬만한 사찰, 좀 우리 전통 사찰에 가보면 꼭 이렇게 등장하는 소재가 이 설산동자의 구법이라고 하겠습니다. 이제 석가모니 부처님 본생담이죠. 이거는 그죠. 뭐 아득한 과거부터 보살 인행을 할 때에 석가모니 부처님의 과거 그 본생담 가운데에 보살 인행을 할 때의 내용을 그린 것 중에 하나가 음, 이 설산동자의 구법이죠. 어, 그래서 뭐 어느 정도의 마찬가지로 어, 대부분 요건 이제 설산동자의 구법은 우리나라에서는 벽화로 주로 많이 그려지죠, 그죠? 음, 이제 뭐 구도라든지 어떤 표현상의 여러 가지가 차이는 있지만은 결국은 같은 내용을 전달하고 있다. 그냥 그려진 구도가 가로가 됐든 세로가 됐든 음, 동자의 옷 색깔이 어떻게 되었든지 간에 같은 내용을 전달하고 있다라고 이렇게 편안하게 보실 수가 있죠. 어, 이과 관련된 텍스트로는 대열반경 성행품에 에, 우리가 자세히 알 수 있습니다. 자, 거기에 보면 우리 교재 이십팔 쪽에도 나와 있습니다만은 이 설산동자는 오로지 해탈을 구하기 위해서, 구하기 위해서 모든 인연과 부귀영화를 뒤로 하고 크게 발심을 해서 설산에서 정진을 하고 있었습니다. 근데 음, 이 동자가 이렇게 뭐 용맹정진을 너무 잘 하고 있으니까 어느 날 이제 이 제석천왕이 아, 정말로 음, 어느 만큼 저렇게 금강과 같이 굳은 의지로 저렇게 법을 구하는가를 한번 좀 어, 시험해 보고 싶었죠. 그죠? 어, 그럴 수 있죠. 우리도 아이들이 뭐 공부하면 일부러 어, 뭐 이렇게 툭툭 건드리기도 하는데, 그래서 제석천왕의 하루는 아주 흉악한 형상의 나찰로 변합니다. 나찰로 변해서 그 이 설산동자가 공부하고 있는 이곳에 와서 과거 어, 세상의 부처님이 말씀하신 게송 한 구절을 읊습니다. 근데 이 한 구절 가운데 반쪽만 읊는 거죠. 그러니까 뭐라고 했냐면은 재행무상 시생멸법이라고 이야기하죠. 그러니까는 일체의 행은 무상한 생멸법이네라고 이렇게 한 구절을 읊었단 말이죠. 동자는 이 게송을 듣고는 뭐 마음이 아주 비길 데 없이 그 환희로웠고 그냥 깨달음의 등불이 바로 내 눈 앞에 온 듯한 아주 뭐 무한무한한 이 기쁨에 주위를 둘러봤더니 이런, 이런 정말 이 거룩한 게송을 어디서 누가 일러서 이렇게 나왔네서 둘러봤더니 그냥 험상궂은 나찰이 아주 눈을 부릅뜨고 어, 이 동자를 이렇게 지켜보고 있더란 말이죠. 그 외에 아무들이 아무리 찾아도 어, 다른 사람은 보이지 않고. 그래서 동자가 나찰한테 당신은 어디서 그와 그와 같이 거룩한 게송을 들었습니까? 정말 그 게송의 마지막도 들려주실 수가 없겠습니까? 라고 물어보죠. 그러니까 나찰은 험상궂은 얼굴을 찌푸리면서 수행자의 그런 말씀 마시오. 여러 날 나는 굶어서 허기가 져서 나도 모르게 헛소리 했을 뿐이요 라고 대답을 하는데 설산동자는 그럴 리가 없습니다 라는 거지. 만약에 그 게송을 마저 일러주시면 내가 당신 제자가 되겠습니다. 제자가 돼서 열심히 모시겠다라고 재차 청했단 말이죠. 그러니까 이 말들은 나찰은 오히려 한 지친 듯이 이 나찰의 형상을 한 제석천이죠. 그죠? 앞에서 읽어드렸듯이. 아니 당신은 지혜를 구하겠다는 욕심밖에 없냐고, 어? 자비심은 하나도 없는 거 아니냐. 나는 배가 고파 죽을 지경이요 라고 하는 거란 말입니다. 그러니까 설산동자는 나찰한테 당신은 무엇을 먹습니까? 라고 물어봅니다. 그러니까 나찰이 그거는 묻지 않는 게 좋을 것 같소. 왜냐하면 음, 내가 뭘 먹는지 좋아하면 단지 사람들은 무서워할 뿐이기 때문에 묻지 말라는 거예요. 그러니까 설산동자는 물러나지 않고 어, 여기는 당신하고 나밖에 없으니까 이야기를 해보라고 자꾸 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 나찰이 정이 그렇다면 내가 답을 하겠소라고, 내가 먹는 것은 사람의 이 살과 더운 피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. 그 말 듣고 설상도 좀 어안이 벙벙하죠. 그죠? 그래서 한참 동안 입을 다물고 있다가 드디어 나찰한테 이야기합니다. 내가 더 살고 죽는다 해도 진리를 얻지 못하면 소용이 없는 일입니다. 그러니까는 그 나머지 게송을 일러주면 내가 이 몸으로 공양을 하겠소라고 하는 거예요. 음, 참 어마어마한 발심이죠. 어마어마한 정진력이죠. 그죠? 이 말을 들은 나찰이 또 뭐라냐면 어리석도다. 그들은 겨우 여덟, 여덟 글자의 게송을 얻으려고 목숨을 바치려고 하느냐라고 이렇게 재차 물어봅니다. 그러니까 설산동자가 참말로 그대가 무지하구나. 옹기 그릇을 깨고 금 그릇을 얻는다면 누구라도 기꺼이 옹기 그릇을 깰 것이다. 이 무상한 이 몸을 버리고 법을 깨쳐 금강신을 얻으려고 하는 것이니까 계속 나머지 반을 들어서 내가 깨달음을 얻는다면 아무런 미련이나 나는 후회가 없겠다. 어서 나머지 게송을 일러달라고 이렇게 부탁을 합니다. 참, 이 나 이제 이거 나찰이 지그시 이제 눈을 감고 그 말 듣고는 이제 나머지 게송을 일러주죠, 그죠? 생멸멸이 적멸위락이다. 그러니까 일어남도 사라짐도 끝나버리면 그것이 곧 열반이로다 하고 이렇게 게송을 이제 일러준단 말이죠. 그러니까 동자는 이 게송을 듣고는 어, 환희심이 이렇게 샘솟고, 그리고 이 게송을 자기도 스스로 깊이 새겼지만은 내가 나만 좋고 이대로 내가 죽어버린다라고 하면 이 귀중한 진리를 세상 사람이 알 수 없으니까 자기가 나찰의 먹이로 죽기 전에 바위, 뭐 돌, 나무에다가 이 게송을 쭉 써놓죠. 써놓고 난 다음에 에, 이제 나찰에 자기 몸을 공양하겠다고 약속을 했으니까 높은 나무에 올라가서 나찰에게 자기 몸을 던지죠. 그랬는데 이 동자의 몸이 따라 땅에 떨어지기 전에 이 나찰은 본래의 제석천의 모습으로 돌아가서 어, 이 수행자, 이 설산 동자를 이렇게 곱게 받아서 땅에 내려놓고, 그러면서 많은 천신들이 같이 와서 어, 발 아래 엎드리면서 어, 예배를 올린 그 내용을 이렇게 그린 겁니다. 그래서 음, 우리가 법을 위해서 자신의 몸을 돌보지 않는 정진력, 이, 이것을 이제 설산동자의 구법 벽화가 극적으로 보여주고 있는데, 어, 제가 마지막에 이 도상을 가지고 여러분께 말씀을 드리는 것도 음, 여러분들이 역시 이 설산동자와 같이 학습과 공부에 대한 열정을 가지고 열심히 현실 속에서도 살고 계시면서 시간을 내서 이렇게 공부를 하시는 그 모습에 대해서 제가 어, 박수를 쳐드리는 입장에서 어, 이 우리의 정진을 다지게 하는 설산동자의 그 구법의 벽화를 어, 오늘 이제 말씀을 드렸습니다. 어, 하여튼 그 학기 잘 마치시고 어, 여름 건강하게 보내시고 또 다음 학기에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